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을 몰라서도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항상 우리는 그러나 때문에 넘어지거든요. 주님, 내가 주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데 그러나 나는 좀 바쁘거든요. 주님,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난 좀 이것이 바쁘거든요. 항상 우리는 그 갈등인 그러나 때문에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받지 않고 싶었고 십자가의 세례를 거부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로 주님은 극복하셔서 승리하신 거예요. 그러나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게 됐는데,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그러나 때문에 번번이 번번이 쓰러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도 던져버릴 각오 있습니다. 다짐도 있어요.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주님이라는 걸 잘 알게 될 거고, 복음이고 교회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나를 끌어당기는 게 그러나인 겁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에 내가 좀 이런 것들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그러나, 이 갈등을 위대한 사도 바울은 완전히 극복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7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7장 22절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같이 읽겠습니다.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하나님의 삼위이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이런 갈등 없습니다. 항상 상대평가를 했죠. 나는 저 인간보다 낫지. 난 저런 더러운 인간보다 나아. 내 나름대로 양심적으로 살았지. 근데 이제는 구원받은 이후에는 상대평가가 아니라 기준이 바뀌어버렸어요. 절대평가로. 대충 이래도 괜찮겠다라고 하는 저 사람이 아니라 완전하고 아무 흠도 점도 흠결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기준 앞에 내가 딱 서니까 인간 세상에서는 100점짜리 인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빵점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모순적인 행동을 많이 해요. 금방 사랑했다가 미워하기도 하고, 금방 주님 찬양한다고 했다가 또 욕심도 내고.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많이 거짓말하는 날이 언제예요? 예? 예, 주일 아침에. 언제요? 찬송 부를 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많은데.
이 세상 행복과 재물과 명예와 바꿀 수 있잖아요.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입에 나오는 그 고백도 믿을 수 없는 것이 참 모순적인 나인데, 바울 사도는 지금 신약 14권을 기록한 위대한 예수님의 삶이 재현된 삶을 살았던 분이 바울 사도입니다. 이분이 내 속에는 두 가지 법이 싸운다. 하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 또 하나는 육신의 사망의 법. 이것이 매일 싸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갈등이 심했을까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보면 내가 이 두 사이에 끼었으니 <laughs> 차라리 이 몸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좋다. 그러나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좋으니라. 생각해 보세요. 바울 사도는 삼층천을 갔다 왔어요. 천국이 어떻다는 걸 보고 왔습니다. 보고 온 바울 사도가 이 세상을 보니까 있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없죠. 베드로도 변화산상에 올라갔잖아요. 올라갔다가 영광을 봤잖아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의 그 화려한 영광을 보고 뭐라고 고백했죠? 주님, 내가 저 세상 내려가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모세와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 셋을 짓고 이 변화산 이곳에 있고 싶습니다. 그죠? 여러분, 우리에게 왜 천국을 안 보여주셨을까요? 왜 경험시켜 주지 않으셨을까요? 천국을 보고 나면 정상적인 신앙생활 못 할 겁니다. 그죠? 똑같이 본성적인 일에 얼마나 가치없게 느껴졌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형제자매들 보면, 형제님, 저거 다 쓸데없는 겁니다. 내가 천성을 갔다 와서 봐서 하는데 이 세상에 가질 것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걸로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이 좋겠죠? 그런 사람이 교회 가운데 많아보세요. 정죄와 판단, 그리고 대립과 다툼밖에 안 되죠. 그런 것들을 감춰두신 이유도 우리가 알겠어요. 나 같은 사람에게 그것을 안 보여주신 이유를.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천국이 정말 최고로 좋은 곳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면 살수록 이 세상이 얼마나 부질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저에게는 몇 년 사이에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세상에 보낸 적도 있고, 최근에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도 가까웠던 한 친구가 세상을 떠난 걸 제가 직도를 하고 <laughs> 그렇게 왔습니다. 제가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있잖아요. 한 가지 분명히 깨닫는 건 있어요.
참 인생 부질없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먹어도 당장 세상에 바르면 만지지 말아야 될 때 만지고 싶고, 가지 말아야 되는 가고 싶고, 먹지 말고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한 강력한 유혹을 받을 때 보면은, 아, 그러니까 내가 바울과 다르지라는 생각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갈등이라는 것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갈등을 잘 조화롭게 여기면, 예컨대 이런 거잖아요. 내가 가지 말아야 된다. 가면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갈등이 있죠. 가고 싶은 갈등, 가지 말아야 되는 갈등. 그럴 때 그 갈등을 잘 극복시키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갈등이라는 걸 잘 조화롭게 하면 하나님을 많이 소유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번번이 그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면 의외로 예상치 못한 아픔을 겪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전도하시다 보면은 저 사람 분명히 구원을 받았는데 교회 생활 조금 하다가 뭐 이러저러한 이유 때문에 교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죠. 속상해, 안 속상해요? 정말 속상합니다. 예전에 경주에서 이제 한 분이 교회를 안 나온다고 선언해버렸어요. 그래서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릴 때 안 열어줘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한국은 가능하잖아요. 월담. 담을 뛰어넘었습니다. 안 열어주니까. 그래서 좋았어요 하니까 집 문을 또 안 열어주더라. 안방 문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옮기면 쉽게 열었어요. 들어갔습니다. 왜 그러냐? 그때 막 펑펑 울어요. 울 때 어떻게 하죠? 여러 가지 억울한 일 때 막 울고 그러면 막 거기서 막 말씀으로 막 책망하고 말씀으로 교정하고 막 바로 잡아주면 됩니까? 제일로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같이 울면 돼요, 그냥. 뭐 필요 없어요. 같이 울어주고, 혹시 저 때문이냐고 제가 무릎도 꿇었습니다. 뭐 무릎 꿇는 게 어렵습니까? 저는 하나도 어렵다고 생각 안 해요. 제 일평생에 전도인 되고 나서 제가 <laughs> 자랑도 아니지만은 무릎 꿇은 적도 있습니다. 아니 뭐 주님을 위해서 뭐 불구덩이도 들어갈 사람이 무릎 꿇어서 그 사람 하나 세워지면은 그게 뭐 두렵습니까? 저는 전혀 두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냥 부둥켜 안고 그냥 <laughs> 교회 나오고 뭐 그런, 물론 이제 미국에서는 있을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심방을 갈 때도 항상 물어보고 갑니다. 먼저 가도 될까요? 안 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리 이제 어포임 이 약속을 <laughs> 잡고 가죠. 가서 이제 심방도 이제 시간 정해놓고 나와야 되거든요. 막 길게 이렇게 앉아서 이러저런 얘기 못 합니다. 하여튼 그런 좀 제한적인 조건 속에서 심방도 하고 교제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교회 가운데 그냥 교제 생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교회를 쉽게 결정짓고 안 나오시는 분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또 이상한 소문을 듣고 이 교회당 오면 뭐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고 그런 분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갈등을 참 잘 극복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막 여지없이 흔들리는 걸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픈데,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제자들이 있더라고요. 누가복음 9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에 보면은 세 명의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제자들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9장 56절에 보면 함께 다른 촌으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 혹이 여짜오되, 이 사람은 마태복음 8장에 보면 서기관으로 나오는데 이 서기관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일 겁니다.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자, 이 제자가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니 제자가 따라갔는지 아닌지는 불분명합니다. 잘 몰라요. 그러나 분명히 따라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음에 이어지는 두 번째 제자가 59절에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여기 문제입니다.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인간사 대소사 일어나는 일들 중에 혼인도 굉장히 큰 행사고요. 인륜주 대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두 번째로 또 중요한 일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 아버지를 장사하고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맞잖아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60절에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잖아요. 예수님은 인륜과 도덕을 무시한 사람이라고. 어찌 자기 아버지가 장사됐는데도 돌아가셨는데 그 장사도 하지 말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냐고. 예, 그 말씀이겠습니까? 아닌 거 아시죠? 하나님은 인간 가운데 가장 크고 무거운 율법을 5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인륜과 도덕을 무시하는 분이 아니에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사람이 하나님께 지켜야 될 계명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이 사람에게 지켜야 될 계명인데 제일 큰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랍니다. 이 법을 세우신 하나님이 네 아버지 그냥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그런 인륜과 도덕을 파괴시키신 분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 사람은 가족을 작별하러 갔다가는 주님의 제자 일을 할 수 없는 걸 주님은 잘 아신 겁니다. 왜요? 어머니가 가만 놔두겠어요? 이제 내가 믿었던 아버지도 돌아가셨는데 난 어찌 살겠냐고 막 울고 부여잡으면 이 아들이 어떻게 쫓아가겠어요? 그러나 장사를 주님의 일을 먼저 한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인륜 사람 관계에서는 저 사람 몹쓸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들 마음을 싹 바꿔버리시면 맞아, 잘했어 라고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을까요? 주님은 있으십니다. 얼마든지 있어요. 그런데 이 제자는 지금 일의 우선순위를 바꿔버린 겁니다. 내가 주를 따르겠습니다. 많은 나로 먼저 내 아버지를 장사하겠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으셨잖아요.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세 번째 제자는 또 61절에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 많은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그런데 엘리야는 허락했습니다. 엘리사가 따라오자고 할 때 그래 너 가서 부모들하고 가족들하고 작별하고 날 따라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왜 이 제자에게는 허락지 않았을까요? 안 올 줄 아시는 거예요, 주님은. 엘리사는 따라올 줄 아신 거고. 근데 여기 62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은 이 세 명의 제자들 주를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전혀 갈등 없이 육신을 따라가진 않았을 겁니다. 주님의 분명한 인도하심과 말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더 강력한 유혹거리가 있으니까 갈등한 거예요. 갈등거리가 없는데도 뭐 갈등이라는 것이 왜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쉽습니까? 내 안에 사랑이 없는데 사랑하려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주님의 능력을 받아야만 가능한 게 사랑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사랑, 사랑 말은 많이 하지만 우리 시대 얼마나 사랑의 홍수시대입니까? 장마가 졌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사방천지로 물이 가득합니다. 물이 가득하죠. 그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물입니다. 먹을 물입니다. 사랑의 홍수시대요. 사랑이 그렇게 범람한데도 불구하고 진정한 사랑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우리 시대입니다. 그런 것처럼 내 안에 사랑한다? 형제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힘으로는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내 안에 조금이라도 자선과 사랑과 긍휼이 나가는 것은 원래 내 몸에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 안에 대신 성령의 힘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 나라는 것이라는 걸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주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사랑도 희생도 봉사도 헌신도 다 주님이 주시는 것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이 있고 주님의 강력한 요구가 있고 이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이 틀림없는 거예요. 그러니 갈등을 완전히 무시해서도 안 되는 거고요. 그런다고 그걸 너무 중시 여겨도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조율을 해서 옳은 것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해줬어요. 누가 가장 많이 예수를 소유할 수 있을까요? 질문입니다. 누가 가장 많이 예수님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이제 한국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뭘 질문하면 답을 맞추려고 그래요. 답을. 예? 학교 다니면서 답 못 맞추면 선생님한테 얻어 맞았잖아요. 너 나와 그래서 때렸잖아요. 답을 맞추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 생각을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맞아요. 자, 누가 가장 많이 예수를 소유할 수 있을까요? 예? 그래도 아직도 답을 맞춰야 되겠어요? 누가 그랬어요? 좀 어려운 질문이죠? 자기를 가장 많이 부정한 사람이라 그럽니다. 나를 가장 많이 부정한 사람이 예수를 많이 수용할 수 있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 뜻대로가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냐? 자기가 하기 싫은 일만 하면 하나님 뜻이래요. 제가 그거 듣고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내가 하기 싫은 것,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 싫죠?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일어나는 게. 많이 먹지 말아야 되는 거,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말 많이 하지 않는 것, 그게 하나님 뜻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육신이 원하는 것들을 가장 많이 부정하는 게 그게 하나님 뜻이라는 말에 그렇다. <laughs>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근데 지갑은 안 열고 입만 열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갑도 열고 열 만큼 입도 열어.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교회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참 신앙생활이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돼요. 왜? 자꾸 나를 부인해야 되는 일이 많으니까. 또 형제자매들의 교제 가운데 문제가 되는 것도 많죠. 왜 저분은 꼭 저렇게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그죠? 그런 것들 때문에 참 마음 가운데 판단도 되어지고 미움도 올라오고 시기와 다툼도 일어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전혀 없애버릴 수는 없지만 그런 갈등을 잘 조율 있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 갈등을 많이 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하와도 있고 뭐 아담도 있겠지만 뭐 롯도 있어요. 롯, 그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 언젠가 에덴 소돔성을 보고는 내가 저기 들어가야지. 뭐 그 소돔성 보고 그냥 단박에 들어갔겠어요? 자기 종들하고 아브라함 외삼촌 종들하고 다투니까, 에? 마음속에 있던 것들이 나와가지고 네가 좌하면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소돔성으로 들어가는 거 보세요. 그게 뭐 단순간에 결정한 게 아니고 마음 가운데 계속 그쪽으로 마음을 두었던 그것이 신약의 바울 사도와 함께 동역했던 데마도 그런 사람이죠. 예? 다 나를 버리고 데마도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살로니가 그 도시를 보자마자 바울을 떠나지 않았을 거예요. 바울하고 복음 전하는 한편은 데살로니가로 자꾸 마음이 쏠렸겠죠. 저기를 갔으면 좋겠다. 안 돼. 바울하고 가다가 감옥까지 들어갔습니다. 감옥에서 막 너무 고단하고 힘들 때, 아, 데살로니가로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결국에는 들어가는 것 보세요. 실패한 대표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이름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내 안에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을 어떻게 조율하느냐 중요한데, 성경에 보니까 이방인인데 최고로 갈등한 대표적인 사람이 나와요. 다리오 왕입니다. 다리오. 제가 이제 다리오 왕 얘기했더니 그 다리오 왕 치세 다스리고 있는 동안에 그 유명한 다니엘이 있어요. 다니엘. 기도와 경건의 사람. 그랬더니 다니엘하고 다리오 왕하고 뭐 형제 사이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어요. 다니엘, 다리오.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인데요. 이 다리오 왕이 굉장히 그 인재들을 소중히 여겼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 걸 잘 알았죠. 그래서 굉장한 권세도 주고 나라를 다스리게 했는데, 그 옆에 있는 간신들에 의해서 다리오 왕이 자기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을 한 달 동안에 절하지 않는 사람을 사자굴에 집어 던지는 그 조서에 거기에 다니엘이 걸릴 줄 모르고 어인을 찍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마침내 다니엘서 6장에 보면 왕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았죠, 다니엘이. 그런데 전에 행하던 대로. 다니엘은 갈등이 없었겠어요? 왜? 내가 전에 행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으로 하루 세 번씩 예배드리고 기도했다. 그럼 바로 그냥 사자굴로 들어가 버리는데 갈등이 없었겠냐고요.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전에 행하던 대로예요. 왜? 좋은 습관은 운명을 바꿔버립니다. 그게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죠? 21일만 쭉 해보세요. 눈 뜨면 자동입니다. 엉덩이 딱 뒤쳐들고 기도합니다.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21일만 훈련해보세요. 딱 습관이 들어집니다. 그러면 어떤 장소 어디에 가든지 간에 그냥 그 시간 되면 눈 뜨면 바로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성경을 난 반드시 본다. 21일만 하면 어떤 장소에서 차 신호 대기하면서도 읽게 돼 있습니다. 그게 좋은 습관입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그 전에 행하던 대로가 너무 크니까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걸 알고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결국에는 다니엘, 그렇게 아끼던 다니엘이 자기의 실수로 인해서 사자굴에 던지는 걸 알게 된 다리오 왕이 어떻게 했는지 다니엘서 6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다니엘서 6장. 참 이 말씀을 읽어보면요, 매번 시원 통쾌합니다. 다니엘서 6장 18절입니다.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이게 대단한 겁니다. 이 당시에 바벨론 왕이요, 금식한다는 건 이거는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그 앞에 기악을, 잔치를, 연주를 못하겠고 침수를 폐했다, 잠을 안 잔 겁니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그리고 나서 19절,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외치기를, 다니엘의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는 슬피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물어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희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게 능하셨느냐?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어떻게 했을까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예? 야, 너희 하나님이 너를 살려주셨냐? 막 울먹거리고 하지 않았겠냐고 슬피 울었다 그랬으니까. 예? 누가 좀 리얼 사운드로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소리를 하고 있는 이 다리오 왕을 보세요. 하나님은 위대한 승리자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게 때로는 이 길은 정말 피하고 싶고 이걸 안 겪었으면 좋겠는 거를 하나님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나 너무 힘든데 이거 감당할 능력도 안 되는데 왜 이런 것들을 허락하셨습니까? 예, 하나님 허락하셔요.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의 세 친구 금신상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집어 던져버립니다. 그죠? 평소보다도 7배나 더 뜨겁게, 오죽했으면 불을 붙이던 병사가 타 죽을 정도로. 그러면 그 풀무불 앞에 서 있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친구가 갈등이 없었겠어요? 풀무불에 선 세 친구 갈등이 없었겠어요? 그냥 우리가 눈 찔끔 감고 절하고 그냥 대충 우리 마음은 하나님께로 있으니까 뭐 절하고 우리 뭐 하나님 열심히 섬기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갈등이 없었겠냐고요. 느부갓네살 왕이 회유했죠. 빨리 절해. 내 너희들 정말 태워 죽이고 싶진 않는데 절해라. 우리는 안 합니다. 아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고, 구원하지 않아야 하실지라도 우리는 신상 절 안 합니다. 이놈들이 해가지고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비를 내려서 태풍을 불어서 풀무불을 꺼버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까? 있어요. 그런데 왜 안 끄셨죠? 왜 평소보다 뜨겁게 하셨죠? 그 안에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래요. 세 사람 던졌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그랬죠. 야, 우리가 몇 사람 던졌냐? 세 사람인데요. 잘 봐라, 저기 안에 한 사람 있지 않느냐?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 풀무불 속에 먼저 들어가 계신 분이 예수님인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갈등을 좋은 쪽으로 극복하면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날 수가 있다니까요. 근데 번번이 타협해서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면 그 안에서 한 커플만 뚫고 들어가면 주님을 볼 수 있는 걸 죽을 때까지 못 본단 말이에요. 우리 결단할 날 오잖아요. 매일 결단의 시간입니다. 때로는 내 경제적으로 내 입에 들어가는 걸 주님께 드릴 때도 있을 겁니다. 안 죽어요. 드려보세요. 사르밧 과부가 그랬잖아요. 엘리야가 3년 반 동안 기근이 있을 때, 야, 물 있냐? 물 좀 가져와봐. 물을 갖다 줄 때는 아무 말 없었어요. 너에게 무엇이 있느냐? 여기 기름 한 병과 한 줌의 미리 밀가루가 있는데 이거 구워 먹고 내 아들하고 죽으려고 하는데요. 너 그거 꼬아봐. 그때 사르밧 과부는 한마디 합니다. 이거 내 아들하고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예, 그러겠습니다. 이왕 죽을 거 조금 일찍 죽으면 어떻습니까? 그죠? 우린 죽음에 대한 가치 기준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죽음이 절망이고 끝입니까? 아니요. 새로운 시작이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갈등이라는 거를 육신적인 너무 강력한 견고한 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깨버리고 들어가면 그 안에 먼저 계신 주님을 볼 수 있다니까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자들을 완전히 뭐 없애버릴 수도 있고 사자굴을 막아버릴 수도 있는데 왜 들어가게 하시냐고요. 왜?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 많죠? 막 내가 다시는 교회 나가지 말아야지, 내가 다시는 저 인간 보지 말아야지. 그래도 극복하고 나오고 참고 견딥니다. 잘하신 거예요. 그 갈등을 항상 내 육신적인 갈등을 육신으로 선택해서 그냥 타협하고 말 거냐, 아니면 주님을 선택할 거냐, 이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얼마든지 눈 한번 질끈 감으면 엄청난 금액이 생길 수도 있고 또 편하게 할 수도 있지만, 굳이 내가 왜 가시밭길을 가게 되는 것일까? 주님이 가셨기 때문에 그렇죠.